이 프로그램은 십이 세 미만의 어린이가 시청하기 부적절하므로 보호자의 시청 지도가 필요한 프로그램입니다.
왕상 왕중왕
뭐예요, 뭐야, 이거? 뭐예요, 선배님?
사장님 대박나세요.
아니, 선배님!
와우.
아니, 따라하긴 했는데, 일단은.
어, 응, 응.
갑자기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 뭐 댄스야?
아니야.
학춤이야, 학춤? 학춤, 학춤, 학춤!
황정종망씨. 아, 나는.
<laughs> 뭐야, 이거?
자, 오늘은 말이죠. 조선시대 개국에 무학대사가 있었다는 우리 충주의 중심, 충북의 또 중심인 충주의 중심, 무학시장을 찾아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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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학시장! 아, 네네.
무학시장. 조선시대 때부터 이 무학, 무, 무예모 배울학, 무학산이라는 에, 것이 뭐냐, 이 무예를 닦던 곳. 그래서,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이게 그럼 지금 아까 지금 무술하신 거예요?
먼저 이야기를 하니까 스피노자의 유명한 말이 생각나.
네. 네. 음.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얼차 심겠다.
아, 어.
우리는 내일 음반 대박이 나더라도 오늘 고추 모종을 하나 심겠다.
아, 도대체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 뭔, 뭔 한 그루에 저거 고, 고추나무를 심는다고요?
아, 이 뒤를 보면 아니, 지금이 고추 모종, 어, 어, 사과 모종 같은 이 모종을 심는 그런 철이잖아요.
<laughs> 네. 아, 고추 모종? 네. 네.
그래서 오늘 저기 보면 막 나와 있잖아요, 지금.
아,
어, 그래서 오늘은 무학시장은 또 저런 것도 구경하면서 또 시장의 전통성, 그리고 시장의 다양성, 그런 것도 한번 견학도 하고, 오늘 이곳에 좋은 곳이 많아요.
그러네요. 아. 네. 아, 그래요?
음,
오, 오늘도 또 역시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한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충주시 봉방동 무학시장 앞거리가 오월의 얼굴인 온통 푸른빛 물결입니다. 예, 최근 들어 텃밭을 가꾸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이맘때면 텃밭에 심을 채소 모종을 사려는 사람들로 북적북적대는데
여기 여기 순이 올라왔잖아. 요런 거는 좋은 거예요. 이거 하나 드릴까?
모처럼 무학시장이 활기를 띠는 모습이 채소 모종만큼이나 보기가 좋습니다.
이 햇빛에 마디가 오이, 호박, 가지야.
이 가운데 기르기도 쉽고 밥 반찬으로 쓰임새가 많은 고추는 단연 최고의 인기를 자랑하는 놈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고추 모종이 가장 많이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장님, 제가 옛날에 경험으로 의하면 제가 고추를 뭣도 모르고 몇 개 심었다가 도저히 제가 출발을 못할 때가 있었거든요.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고추 하나에 한 모종에 고추가 몇 개 정도 달립니까?
보통 한 백 개에서 백오십 개에서 이백 개?
아!
개, 백오십 개?
한 모종에 백 개에서 이백 개까지 잘 됐을 때,
네, 한 백. 잘 됐을 때.
와,
수확.
우와, 들었어?
어마어마하네요.
모종 하나 심으면 이백 개까지 먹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와, 진짜 그 작은, 작은 그 모종 하나에서, 와, 그렇게 많은, 와, 저는 정말 몰랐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많은 고추가 달린다는 게 저는, 와, 와, 대단한 것 같아요. 오.
근데 지금 종류가 많은데 만점, 만점고추라고 있어요. 만점고추.
네, 네, 네.
만점고추는 제가 생소해서 그런 만점고추는 어때요?
아, 그는 고추 이름이 만점고추라는 건데, 그는 피알 종류라 바이러스 그냥 강하고, 어, 병충해가 덜한다 그런 종자 씨예요.
음, 음. 아, 바이러스에 강하고. 어. 아, 그, 그러니까 개량종이에요, 일종의, 그죠?
네, 네. 네, 네. 다 개량종이에요, 요즘.
개량종. 병충해에 강하고, 이제, 그, 많이 달리고 막 그런 거죠.
네, 네, 네. 네, 네, 네. 고추가 크고, 어, 고춧가루도 많이 나오고.
고추가 크고. 아, 그, 작게는 한 그루당 백 개에서 많게는 이백 개까지 달리고, 병충해에 강하면서 수확량도 엄청나다고 합니다.
뭐 드릴까? 대파, 뭐 드릴까?
많이들 갖다 심으시기 바랍니다.
대파 얼마예요? 팔천 원.
아이, 만점이야.
네? 팔천 원.
만점이야, 만.
고추 모종시장을 지나 무학시장으로 들어갑니다. 그 옛날 조선시대에 충청 가명이 있었던 충주시. 그 가명의 무관들이 무예를 연마하고 그 무예를 시범 보이던 곳이 바로 무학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무학당이 있었던 지금의 봉방동 일대에 칠십 년대 초반부터 형성된 시장을 무학시장이라 부르고 지금에 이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약 칠십여 점포로 시작한 시장이 지금은 다양한 업종의 백칠십여 점포가 상인회에 가입해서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학시장에서 반찬 골목으로 불리는 이곳. 십여 개가 넘는 반찬 전문 가게들이 나름대로의 반찬 맛을 자랑하며 창업 중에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한 반찬 가게 대표님이신 유옥희 대표님. 친언니가 혼자 하던 가게에 합류해서 장사를 한 지 칠 년째.
오늘 만들 반찬은 꽈리고추 멸치볶음입니다. 우선 고추를 적당히 볶아주고 그 다음에 멸치를 넣고 다시 고추와 볶아줍니다. 그리고 물엿과 간장, 깨 등을 첨가해서 다시 볶는 과정. 단순한 과정 같지만 다 순서가 있고 적당한 시간을 지켜야 제대로 맛을 낸다고 합니다.
어어어어.
손목 스냅이 장난이 아니야.
네, 어우. 나쁘실 사람.
잠깐만요. 자.
음.
감사합니다.
아니 아니 집어요 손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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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응.
고추랑
네.
네.
멸치랑 계산은 말해도 돼요.
꼭 음식을 맛을 보기보다 이 향이 벌써 절반이거든요.
네. 네. 아, 그렇죠.
맛, 이 맛이 있고 없고 반을 먹기 때문에 일단 향은 무조건 절반은 먹었어.
음, 음, 음. 음. 네.
일단,
<laughs>
음,
음! 음!
음, 맛있어. 한 번 더.
<laughs> 매워?
아니 매콤한 것 같으면서 들어가니까 달콤하고, 달콤한 것 같으면서도 그 멸치의 그, 그 어류의 식감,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꽈리고추가 딱
아니야. 음. 음. 네. 음, 음, 음. 감싸서 버렸어요, 그냥?
터지면서 그냥 입안을 꽉 그냥 고추향으로 또 채우는, 음, 역시 반찬은 멸치볶음이야.
응. 아, 역시, 역시. 음, 음, 음.
이 꽈리고추하고 멸치볶음 이 지금 제가 먹고 사실 지금 다리부터 전율이 쫙 올라오고 있어요.
네.
이 정도 실력이 되시려면 오랜 동안 하신 것 같은데 이 맛있게 볶는 비법 하나 좀 알려주십시오.
그렇죠, 저 그래.
네.
네.
아니, 요 경쟁자들이 너무 많아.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래서 에, 여기는 지금 꽈리고추랑 미리 볶고 멸치를 미리 볶아서 예, 네네.
예. 음. 음. 아, 멸치를 미리 볶고, 음.
그리고 양념을 해서 같이 합체를 해서 네, 합체를 해서 그렇게 양념을 해서 버무리면 맛있는 꽈리고추가 됩니다.
양념을 해서, 음. 음.
아,
저 꽈리고추의 가장 특징은 이 식감이잖아요.
그렇죠.
왜? 예, 맵지 않으면서도 이게 꽉 채워주는 그 식감.
그렇죠. 그래서 적당히 볶고 색깔이 파랄 정도로 적당히 볶아야지.
음.
너무 볶으면 까매지고,
아.
그 까매지고 죽잖아.
예, 덜 볶으면
어.
음.
또 너무 살아서 일어나.
어.
그 조절을 잘 하셔야죠.
아.
최고.
역시, 역시, 역시.
역시.
음.
네.
자, 어머니의 손맛, 이모의 손맛, 그리고 우리 가족의 손맛이 물씬 풍기는 이 꽈리고추와 멸치볶음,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여러분. 같이 드셔보실래요?
전시 판매하고 있는 반찬 가짓수가 칠십여 가지가 넘는다면 믿어지세요? 그만큼 유 대표님은 반찬을 만드는 손재주를 타고나셨는데
자, 우리가 보통 일식삼찬, 군대에서 먹던 일식삼찬, 그 다음에 일식오찬, 또 칠첩반상이라고 옛날에 많이 뜨고
네.
맞아요, 맞아요.
있는데 또 이 봄의 계절에 딱 떨어지는 깔깔맞춤의 반찬 종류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응, 응. 오첩으로.
오첩으로.
네.
아, 네, 오이소배기 하고요.
오이소배기, 어, 열무김치, 두부조림,
열무김치, 두부조림도 맛있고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있고.
표고버섯, 깻잎.
깻잎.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네.
아.
자, 여러분, 충주 무학시장의 반달, 반찬의 달인께서 봄의 계절에 맞게 추천해 주신 맛있는 오이소배기, 깻잎, 그 다음에 열무김치, 두부 지짐, 그 다음에 표고버섯 볶음까지 이렇게 조합을 해서 드시면 일명 우리가 늘 이야기죠.
열무김치, 두부튀김.
그 학교 안 가는, 감옥 안 가는 도둑, 밥도둑이 되는 겁니다.
음.
맛있게 드시고 건강 찾으시고 그리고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유 대표님이 추천하는 오첩 반상 받아보고 싶은데 그보다 친오누이가 오손도손 다정하게 장사하고 계신 모습이 더 정겹습니다.
같이 있으니까 자주 보고 여러모로 뭐 친하고 또 형제지간에 같이 있으니까 좋은 거고 또 떨어져 있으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자주 보고 같이 있으니까 항상 즐겁고 좋은 거고.
하나님의 또 맛있는 반찬을 드시고 많이들 건강하시고 제일 좋은 거죠. 건강에 따르면 행복도 같이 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이 맛있게 드시는 것 또 사장님의 소원 아니겠습니까? 그죠?
음.
그래서 이런 맛있는 반찬을 제공해 주신 사장님에게 쇼잉쇼잉쇼잉쇼 우리 대박나시라고 기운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사장님 대박나세요. 사장님 대박나세요.
대박 나세요.
Losing time, I'm fading fast. I just wanna make it last. Try to let go of the past.
네, 충주시 구도심의 중심부에 위치한 충주무학시장.
I close my eyes, embrace the blast. Sleepless nights and headaches stack. Restlessness to hell and back.
수산물, 채소류 등 다양한 식재료는 물론 싱싱한 제철 과일류도 없는 게 없습니다.
What's my purpose? What do I grab? A slippery surface, a heart attack. And sometimes you just gotta.
이 무학시장에 오면 말이야, 절대라는 말이 붙을 정도로 꼭 가봐야 되는 곳이 있어.
네. 절대 가봐야 될 곳이 있다고요?
응, 가봐야 돼, 가봐야 돼. 음.
어, 그럼 엄청난 명소인가 봐요.
엄청난 명소라기보다는 많이 가려워.
네.
가봐.
가려, 가렸다고?
가보면 가려워. 음, 음.
오.
어.
이런 무학시장에 명소가 있다고 해서 찾아간 곳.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네.
<laughs>
아, 아, 제가, 아, 저, 아, 벌써 가렵네.
어, 어, 어디
가렵네.
왜 가려워요?
있어요?
아, 예. 아니, 벼룩을 판다 그래서 제가
네, 아이고.
저 벼룩 사러 왔거든요.
벼룩을 사러 왔습니다.
네.
벼룩 주세요. 어디 있어요?
아, 저희 가게는 그 벼룩을 파는 데가 아니고, 아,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중고용품.
네. 네네. 중고용품. 네.
예, 그래 이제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어, 취미 생활이 있는 사람, 또 내지는 어, 이렇게 요즘 코로나 힘들 때 좀 싼 것을 이용하자 해서 이제 그걸 벼룩해서 이제 <laughs> 벼룩, 예,
아, 네. 네. 어, 아, 아, 아,
아, 말 그대로 벼룩시장이구나.
그런 게,
아, 그래서 제가
<laughs>
예, 네.
착각을 했었네.
아,
시장 속의 또 다른 시장, 이름 그대로 벼룩시장. 구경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그 요즘 이래 보면 그 산에 산행을 할 때 약초를
네. 네, 네.
아,
캐고 뭐 했을 때 지금으로는 배낭, 배낭 같은
아,
배낭.
배나.
역할을 하는 예, 걸망인데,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이제 편자라고 아시나 모르겠어.
아, 어, 신기하다, 저거.
아, 편자.
말, 예, 말 발고 요런 거는 이제 어, 또 이렇게 보면은 그 어떤 그 점포라든지 이런데
말 갈고. 음.
음.
애군을 갖다 뭐 저기 할 때 이게 들어간대. 또 말이 신었던 것만 또 들어간대.
어,
새 거는 안 된대. 그래서 이제 요것도 찾는 분들이 요래 있어요.
아,
그
음.
아, 애군을 쫓아준다.
편자, 예.
어.
이야, 이게 도대체 이거 우리 어머니가 사- 쓰시던 건데.
칠십 년 전이면 천구백오십 년도 그때 이제 육이오를 막 끝나고 이제 하면서 요게 이제 그때 이제 어머니들이 이제 그 미싱이라 해서 재봉침이라 그랬어요.
음.
그때는 재봉침.
네.
어머니들이 이걸 갖고 옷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수업, 예, 예.
그렇죠. 재단가게 갔다가 뭐. 근데 이게, 이게 그 집안의
음,
아, 그
가보였다면, 어,
과부했어요.
정도예요?
예.
가보였어요. 지금은
오.
이 장사를 하는 가게보다는 근대 역사 박물관과 같은 무학시장 내 벼룩시장.
이걸 다 일본 시대 때,
어,
사장님의 자부심 또한 대단합니다.
안에 그 요거,
여기 학생들도 오고, 그 지금 이제 코로나가 끝나갈 무렵, 이제 끝나갈 거예요. 마스크 벗고 하면 어린 그 유치원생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음,
음,
그래 저희 집에 아주 단골 손님이었어. 이렇게 와서 선생님들하고 와서
음,
음.
여기 와서 구경도 하고.
견학하러 많이 오겠네요, 진짜.
네네. 그래서 이제 이 이번 코로나가 어느 정도 이제 잠식이 되면은 아마 전통시장의 활성화도
네.
음.
어 지금 현재 이제 나아질 것 같고 지금.
음. 이 지금 그냥 이 시장이잖아요. 그냥 무학시장 안에 이런 박물관 같은 곳이 있다는 걸 저는 뭐 정말 네, 놀라웠거든요.
네네. 네.
그러니까 앞으로 저도 이제 물론 장사를 하시는 부분도 있으시겠지만 정말 앞으로 이 소중한 우리나라 그러니까 역사가 담긴 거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그죠? 이런 것들이 쭉 계속 보존이 됐으면 좋겠거든요.
맞아요.
네, 네, 저희 그 무학시장 많이들 오시고 또 저희 집도 한번 이래 오셔갖고 우리 어머니들 또 어, 자녀들이 와서 아, 우리 엄마 아, 아빠가 어떤 걸 사용했는지도 좀 구경도 하시고 어, 학습 자료로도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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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건 또 뭔가요? 벽 한쪽에 쓰여진 베트남, 태국 등 외국어 인사말은?
센차오, 센감문, 한갑다. 야, 근데 뭐 이게 또 뭔 얘기야? 이게 잔뜩 써 있습니다. 이게 뭔 얘기입니까?
네, 지금 그 베트남의 한국의 그 농촌에 이렇게 근로자들이 와서, 예, 노동자들이 와서 저기 하는데 저희는 또 손님 맞이를 해야 되잖아요.
이거? 네. 어. 네. 아, 외국인 노동자를 얘기하시고요. 네.
그죠?
네.
그분들한테 제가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보다도 진짜오 이러면 안녕하세요 얼마나 보, 반가워요.
음. 아. 음.
그래서 이걸 이제 이렇게 써놓고 제가 이렇게 하면서 그 사람들하고 인사말 정도 예, 소통한다는 것.
음. 소통, 소통.
또 태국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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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베트남, 베트남 인사말, 태국 인사말, 그리고 뭐 하신다면 중국, 뭐 일본 이렇게 많은 외국인 분들께서 오시는데 여기 근데 그런 분들이 왜 이렇게 방문하시는 건지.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도 이래 보니까 취미 생활도 있고 자기네가 필요한 게 있더라고요.
네. 아,
이제 본국에서 여기 대한민국 이래 찾아왔을 때 숙소라든지 이런 데 필요한 물건들 그런 것도 또 이렇게 장만하고 또 여기에서 이래 하다 보면 자기 나라에 없는 걸 갖다 이렇게 해서 가져가기도 하고.
네. 음. 아, 아하, 또 본토에 없는 거, 또 희귀한 걸 또 여기서 또 찾아서 가져가시구나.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예.
어, 와.
그래서 유엔에서 촬영팀이 와서 그때 기념으로 해서 어, 저희 그 무학시장에 있는 꿈마켓에 가서
와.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님이 총장 시절 이곳 무학시장을 격려차 방문했을 때 직접 시장 안내도 하셨다는데, 그런데 대표님, 반 총장님과 많이 닮으셨어요.
얼굴, 이 미남의 얼굴 가려버려가지고.
어때요? 우리 사장님, 반기문 총장님과 많이 닮으셨죠?
지금 이렇게 해서.
무학시장에는 이 무학시장을 찾으시는 고객분들을 위한 북카페가 마련돼 있어 커피도 마시고 무더위와 추위를 잠시 쉬어가는 장소로 나이 드신 분들은 물론 젊은이들 사이에서도 아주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젊은 사람들은 너무 좋아해요. 네, 오셔서. 그러니까는 토요일 같은 경우는 외부에서도 많이 오시거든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오셔서 어 여기 너무 좋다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 우리 오늘 무학시장에 와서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네, 또 좋은 것도 많이 구경하고 했으니까, 저 근데 지금 차를 이제 다 이렇게 다 마셔버렸네.
음. 음. 배고파. 음. 음.
가야죠.
커피도 다 마셨는데 이제 가야지.
아직 무학시장을 잘 모르시는구만. 아직 내가 보여줄 곳에 절반도 못 보여줬어.
아, 그래요?
그럼 아니, 이쪽 오늘 이쪽만 봤잖아.
음.
이제 반대쪽에 또 조금 소개할 곳이 많지, 무학시장은.
네. 아, 그래요?
왕성 왕띵성뽕 시장.
또 나왔다. 그러면 어, 선배님 말씀대로 우리 다음에 다음번에 이 무학시장 한 번 더 와서 네, 선배님 말씀대로 정말 더 좋은 곳, 더 다양한 볼거리, 먹을거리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게 맞겠네요.
음, 음, 어, 어.
그죠?
어, 좀 색다른 부분이 많이 있는 이 무학시장을 요것만 소개하기는 그렇고 다음 주를 또 여러분이 채널 고정해 주시고 기대해 주신다면 저희가 아주 더 new hot place한 곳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